고마워요.
오십일 분. 와, 이십 분 남았다.
이런 거 구하는 거거든.
네.
그러면 어떤 애들은 이 과정을 하겠지 이제. 이렇게 해가지고 아 마이너스 i구나. 얘부터 하니까. 근데 우리를 외웠으니까 오 이거 이거잖아. 그럼 얘는 마이너스 i의 백 제곱과 똑같은 거야. 그쵸?
네.
그럼 얘는 마이너스의 짝수 제곱이니까 마이너스 구 없어져서 이거 i의 백 제곱이다. i의 백 제곱 이제 이것만 계산하면 되는데 저번 시간에 얘기했었죠. i는 i고요. i 제곱은 얼마였어요? 마이너스죠. i 세제곱은 그건 뭐야? 여기다 i만 곱해준 거지?
네.
그러니까 마이너스 i야. 그치? i 네 제곱은 그럼 얼마겠어요?
마이.
i 제곱을 제곱한 거죠?
네.
그러니까 마이너스 일 제곱했으니까 플러스 일 돼. 그럼 i의 오 제곱은 어떻게 될까요?
I.
그렇죠. i 네 제곱에다 i를 곱하면은 i 오 제곱 되잖아. 그러니까 일에다가 i를 곱한 거니까 얘 i가 돼. 그럼 i 육 제곱은요?
음. I.
이거의 세제곱이니까 마일이야. i 칠 제곱은 여기다 i를 곱한 거니까 마이너스 i야. i의 팔 제곱은 다시 뭐가 돼? 일 돼요. 재밌죠? 얘가 계속 어떻습니까? 반복되죠. i 마일 마이 일. 얘는 계속 반복돼. 그러니까 성경아, i의 일 제곱부터 i의 팔 제곱까지 다 더하면 얼마냐?
네. 영?
어, 영이야. 얘랑 얘랑 없어지죠. 더하면 얘랑 얘가 없어지죠. 그래서 i의 일 제곱부터 i의 네 제곱까지 다 더한 값은 영입니다. 그러면 i의 일 제곱부터 i의 백 제곱까지 더하면 얼마일까요?
영.
어, 영이죠. 왜? 지수 일, 이, 삼, 사 이게 하나의 세트를 만들지. 영으로.
어.
그러니까 네 개씩 묶어주면은 백이면은 이십오 묶음이 나오죠?
네.
그럼 영이 이십오 개 있다는 얘기. 이십오 개. 그럼 영이지. 이렇게 계산하는 거야. 그럼 얘 뭐겠어? i의 백 제곱은요? 어떻게 계산하면 돼? 얘네 가지고 이용하면 돼. i 제곱으로 하든지 i 네 제곱으로 하든지. 뭘로 하는 게 좋을까?
I.
i의 네 제곱으로 하는 게 좋죠. 백 제곱은 i 네 제곱으로 묶으면 몇 개 있는 거야? 스물다섯 개 있는 거지?
네.
그럼 i 네 제곱은 얼마라고? 일이라고. 그러니까 이건 일의 이십오 제곱이죠. 그러니까 일이야. 이렇게 계산한다. 됐죠? 야, 그러면 i분의 일 더하기 i제곱분의 일 더하기 i 세제곱분의 일 더하기 i 네제곱분의 일은 어떻게 될까요?
영.
어, 영. 지현이 잘 찍네. 영이야, 이것도. 해보면 돼. 그냥 이거. 실수화 해가지고.
I 세제곱분의 일 뭐예요, 이거? 마이너스 i분의 일이죠. I 제곱분의 일은 뭐예요? 마이너스 일이죠. I 네제곱분의 일은 뭐예요? 플러스 일이죠. 얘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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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지겠지. 그래서 영. 그 다음 하나만 더. i분의 일은 얼마일까?
마이. 응.
i분의 일.
마이너스
어, 마이너스 i야. 음, 그래서 이것도 외, 외워놓으면은 문제 푸는데 도움이 될 때가 있습니다. 아직은 없더라도.
네.
그래서 이거 이, 아까 얘기한 거 하나, 둘, 셋, 이거 넷, 다섯, 여섯 개 정도는 좀 기억해놔요. 그러면 문제 푸는데 도움 많이 되니까. 아, 그 다음 이걸 이것도 알고 있어야 돼. 이것도 또 뭐 몇 개씩? 이거 지수가 연속된 지수 네 개씩 더해주면 영이 된다는 거야. 그러면 어떤 애들이 이렇게 질문해. 선생님, 그러면 i 세제곱 더하기 i 네제곱 더하기 i 오제곱 더하기 i 육제곱은 그러면 이것도 영입니까? 라고 물어보는 애들이 있어요. 될까요?
네.
안 되죠.
되잖아.
사, 오, 육, 오, 육, 칠, 팔 되는 거 아니야?
삼, 오 되고 사, 육 되잖아.
i 세제곱 얼마예요? 마이너스 i죠. i 네제곱은 일이죠.
네.
그럼 i 오제곱은 뭐가 돼?
마이너스.
다시 i가 되지.
아,
아, 돼.
i 육제곱은 다시 마이너스 일 되죠?
마이너스.
또 없어져 이거 다. 어디를 탁 집어서 하느냐 상관없어. 그냥 연속된 거 네 개가 나오면은 다 영 돼. Do you understand, 선경?
예.
케이에스케이? 야, 그럼 이 번에 이 번 얼마냐?
오
그치, 오. 나머지 그냥 다 이제 노가다라.
해야 되죠.
어, 하면 되고. 사 번, 사 번, 사 번. 이 번에 사 번.
이번에 사고?
마이너스 십삼.
이 번에 사 번. 이건 어떻게 될까요?
저 없어지는 거 아니에요?
<coughs> 이거 삼 아이 더하기 이로 이렇게 바꾸면은 이것도 합차가 되겠네요.
네.
근데 얘는요, 여기 얘 앞에 마이너스가 생기지 않으니까 아까처럼 더하고 그러면 안 돼. 이거는 이제 마이너스 구가 되겠지. 삼 아이, 구 아이 제곱이니까 마이너스 구.
네.
이거 이거 하면은 마이너스 사.
마, 마이너스.
그래서 마이너스 십사.
나머지 실수화 하라고 하는 거네.
네.
해봐 이거는. 아, 삼 번에 일 번 답 뭐라고?
I.
어, i라고. 이거 외우라고 했던 거 그거야. <clears throat> 연습 많이 해보시고요. 그 다음에 칠십삼 쪽. 칠십삼 쪽까지만 하자고?
네.
또 시간이 남을 것 같은데?
아니에요.
또 다시 군대 얘기해요. 그 왜 나온지.
아까 그 나 왜 제대한지.
아, 근데 우리 여학생들
그게 고자 때문이에요?
아, 그게 뭐야?
아니, 아니 그게 아니라 아까 어, 재현이랑
너무
우지가 좀 많이 봐서 그래.
아, 아, 아.
완준이가 그것밖에 없다면서 막.
우진이 전문 분야예요. 우지가 유빈이보다
뭔 소리야? 그건 네 잘못이야. 저 유빈이 병을 우리가 너무 많이 얘기한다.
근데 괜찮은데 나 키?
어.
내가 따줄게.
유빈이의 벽을 넘을 수 없어.
좀 이상하지 않아?
유빈이 발기부전이 고사.
나 키 하나.
우리 예원이처럼 순수한 학생이
제가
예원이 표정
있는데
제가 순수해요?
잠깐 한 일 분
순수하다 이런 거.
조용히 해.
동안 나가 있으라면 안 돼요?
지윤이도 있고 큰일 나.
그치. 지훈이 순수하지.
내 저기 지윤이
일 분 동안 그냥 나가 있으면 안 돼요?
야.
어머니 내가 잘 알고 있는데 지윤이 어머님 얼굴이 떠올라서.
뭐.
동현이한테 이거 얘기해줘도 돼요?
제가 저희 나가서 따로 알려주세요.
<laughs> 일 에이치 이반에서 좀 소문이 나도록 이상한 선생님이라고. <laughs> 되게 알아, 몰라도 되는 걸 알려주신다고 막 말해도 돼요, 쌤?
아, 아 맞아.
참고로 작년 S반은 남학생만 있었어요.
어,
아 진짜
와,
끔찍해.
재밌었는데.
보인,
개부럽다.
더러워.
어.
걸어.
보인이 대부분이고 거기에 세륜 남자 둘에다가 아 거원 여자애 한 명 딱 있었는데 걔가 이제 안 온 날 내가 그 얘기를 해줬지. 그래서 애들이 이제 너무 좋아하더라고.
나 그래 본 적 있었는데. 존나 슬프더라.
유빈이가 진짜 좋아할
아니, 근데 되게 뭘 선생님 선생님 어느 쪽으로 이상한데 안 알려주는 거예요?
그게 왜 좋아해요?
딱 봐도
십구 금.
아, 아니 십구 금도 여러 가지가 잔인한 거.
아기 낳았어.
잔인한 일이 있긴 했어?
잔인한 게 십구 금일 수도 있잖아.
군대에서 잔인하면 잡혀가지 않아?
아니 쌈
잡혀갔을 수도 잡혀가서 아,
아, 그럴
쌌어.
이거
수도 있다.
그럴 수도 있잖아.
따달라고?
그럴 수도 있겠네.
알겠어. 나 진짜 잘 따.
아 아무튼
잔인한 그거 아니야?
얼마나 이상한 얘기면 얘기를 안 하실까.
음, 음.
내가 들은 얘기도 충분히 이상했는데.
그 유빈이가 동성이래요.
여자 사람.
동, 동성,
동성이 뭐야?
뭐라고?
유빈이가 유빈이가
근데 일단
갑자기
동성이래?
그게 뭐야?
추측이 난무하는구만.
동성?
그게 뭐야?
동성?
게이물이니
동성애.
고인물?
아, 동성애?
게이물.
응, 고인물이야.
동성?
그게 뭐?
같은 성?
응?
나 어저께 준서랑 반말했거든?
성격이 순수한 척.
너
속더라?
뭐야?
아니 나 못 들었어. 뭐라 했는데?
뭐야?
동성이라 하지 않았어?
한양이 동성애자.
자,
야, 나 지금 따고 있는데 뭐 하는 거야,
동성애? 게이라고?
민수보다 잘해.
박지훈.
미술 잘해?
어.
한양이 동성애자라고?
애병신들이 모두 다 실수래요.
근데 근데 동성은 모르는 거는 약간
에 병신이요?
그, 그, 그 본인이 애병신
멍청하지 않나?
너?
아니에요?
아니 나 안 멍청해.
이랬었는데.
근데 지원이랑 지원이랑 지원?
애기를 낳는데 애기가 병신이었어.
지원이라는 남자랑 사귀었는데 너가?
아까 버스에서 내 표정이 산타 할아버지는 이런 느낌이었어.
아니 한양이가 너가?
아, 슬빵.
산타 할아버지는 실제로 존재하고 막 십이월 이십오일에 오면 이렇게
아니 미쳤어요. 그 결말이 진짜 난 안
어, 너무
설명하는 사람의 표정이었는데.
봐 이제.
안타까웠죠. 어, 해롱이. 아니 근데
진짜 해부해봐야 돼.
해롱이.
내가 딱 그거 보고 느낀 게, 야, 역시
그거 마약의 중독
슬기로운
어
때문에 일부러 그렇게 하는
깜빵생활.
어
거라는데.
신원호 피디가
진짜 짜증나 죽겠어.
그런 게 있어?
헐.
뭐?
슬기로운 깜빡이야.
이 약은 함부로 끊을 수 없다.
몰라? 드라마야?
뭔데요?
뭐가요?
그렇게 깜빵에서 약 끊으려고 그 몸부림을 쳤는데 한순간에
그럴게요. 막, 막 이렇게 넣었는데도 이게 팍팍 해갖고 했는데.
네, 저 안
뭔 말이야?
뭔 말하는 거예요?
봤으니까 스포일러 하지 말아주세요.
뭐야?
지훈아, 나도 아직 끝내지
그거 어차피 안 볼 거잖아.
그러니까 그, 그 정도로 약을 끊기가 힘들다.
않았어.
어.
그런 메시지를 이제 준 거지.
짜증났어.
뭐, 뭐 말하는 거야?
내가 그거
끝났어?
잘생겼어?
그거 보려고 단어도 막
개방구
아니, 수업을
손으로
보면 까먹어버려.
막 마.
달려갔잖아. 근데 안
어, 맞아, 맞아.
뭐 할 수도 있고.
나왔다니까.
아니, 통짜로 다운받을
결방.
자, A, B, C, D가 이제 실수인데요. A 더하기 비아이가 영이래.
그냥 카카오티비로 해서 딱 하면 돼.
얘기했지 앞에서? A가 영이 되고 B도 영이 돼야 영이 나올 수가 있죠.
네이티브.
그래서 A, B가 다 영이다.
내가 유명한
어, 분위기가 이상하다.
그 슬기로운 감방생활에서 그 누구 김재영 역할을 하는 박해수인가? 걔가 어디서 또 나오냐면은 영화 마스터 있죠.
아,
응, 맞아요, 맞아요.
거기서 이병헌
레노 레노.
아, 뭔 소리 하는지
마지막에
빡빡이.
모르겠어.
도주할 때 운전하는 애 있어.
안 어울려.
아,
걔가 이렇게 머리 박박 밀고
재밌,
빡빡이.
좀 흔들려.
반갑더라고.
흔들 수 있지, 아니.
나 처음 봐. 슬기로운 깜빡하면서
자, 예제 일 번 그냥 바로 갑시다. 그러면.
특히 다 처음 봐.
아, 너무 슬퍼.
그 듣보잡
내일 토요일이라는 게 너무 슬퍼.
보자.
아, 나한테는 그랬어. 그 한 명 빼고.
맞아, 듣보잡들이야 다.
인사했냐?
아니에요.
그 김민규.
뮤지컬에서는 유명해요.
그냥.
누가?
사람들이.
뮤지컬? 연극이 아니고?
다 뮤지컬 배우. 좋아.
더 신기해.
이거 뭐예요 이거?
졸릴 때 표정이 되게 신기하게 생겼어.
좌변이 우변이랑 같은 거거든.
네.
분배
마이
삼 에이
삼 아이
이렇게 되고 얘는 마비 삼 비아이
그냥 저기 뭉친 거야?
이렇게 된 거야.
왜지? 얘도.
자, 뭐 하라고 그랬지 내가? 이런 거 나오면 실수부는 실수부끼리, 허수부는 허수부끼리 모아주라고 그랬죠?
시간 더 필요했어.
그치 우준아?
네.
이렇게 잡담을 해.
네.
자, 삼 에이랑 마비가 실수부니까 삼 에이 마비 쓰고 허수부끼리 쓰면 마이너스 이 에이 더하기 삼 비 하고 괄호치고 i 이렇게 돼.
일.
그래서 오 마이너스 팔 아이 이렇게 되는 거야. 연립방정식 되겠네요. 삼 에이 마이너스 비가 얼마가 되냐면 오가 되는 거고요. 마이너스 이 에이 더하기 삼 비가 마팔이 되는 거죠. 마팔. 연립 해주면 돼요. 이렇게 푸는 거야 여기. 두 번째 복소수 Z와 그 켤레 복소수 Z 바에 대해서
응? 아, 한국어였구나.
자고 싶다.
난 밥 먹고 싶다.
점심시간에 드신 거 아니에요?
음, 못 먹었어. 아까 열 시에 밥 먹고
왜요?
못 먹었어.
몇 끼 먹고 굶는다고 죽지 않아요.
유빈이는 열 시 밥 먹고 열한 시 밥 먹고 열두 시 밥 먹고.
응, 안 죽어.
유빈이 단백질을 많이 쳐서 그래요.
자, 이런 문제는 어떻게 푸냐면은 복소수 z를 a 플러스 비아이라고 놓는 거야.
죽겠는데 죽지 않아요.
빼내는 건 주사님.
너 오늘 왜 이래, 갑자기?
여기도 a 마이너스 bi 이렇게 놓으면 되겠지. 그래서 대입해가지고 실수부, 실수부, 허수부, 허수부끼리 모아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되는 거지. 아이고, 분배하면 되겠네. 플러스가 안 되겠네요, 이제. 마비죠, 마비. 왜? i제곱 마이너스 일이잖아. 마비. 이게 또 삼 비. 실수부 이 에이 마 삼 비 마비 있네. 그럼 이 에이 마이너스 사 비. 그 다음에 i, 예, 예, 예. 그러면 이거 두 개, 두 개니까 더하기에 이 에이 마이너스 이 비 i 이렇게 되겠네요. 이게 사 플러스 육 아이래요. 아, 그럼 실수부는 실수부끼리 같으니까 이렇게 쓰고, 허수부는 허수부끼리 같으니까 육 이렇게 쓰면 되죠. 이거 이후로 다 약분되네, 그지? 약분돼가지고요. a 마이너스 이 비는 이 이렇게 쓰고 a 마이너스 b는 삼에서 이거 연립해주면 되겠네요. 이렇게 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거기 밑에 오 다시 일, 오 다시 해오시면 되겠어요.
하고.
예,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아, 뭐 같아. 아, 아, 아.